이게 무슨 얘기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이게 무슨 얘기지? 그럴 때가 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일이 있었나 보다. 우리가 그냥 말씀을 보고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죠. 그런데 말씀을 알다 보면 참 신묘막측하다. 이 말씀이 참 신묘막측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9장에도 10장에도 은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은총. 그런데 9장에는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었다 그렇게 나오고, 10장에는 오늘 암몬 왕에게 은총을 베풀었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반응은 전혀 다른 반응입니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었더니 므비보셋이 다윗이 저 쫓겨갈 때 다윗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보지는 못했지만 그 수염을 깎지 않고 머리를 깎지 않고 옷을 이게 씻지 않고 그 다윗을 그 애통하는 마음으로 다윗 돌아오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다, 간절히 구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 이미 전세가 기울어졌습니다. 압살롬이 다윗을 다윗성 쫓아서 다윗성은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도망다녔죠. 그리고 언제 목숨을 부지할지 아무도 모르는 그 다윗의 목숨이 풍전등화 같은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므비보셋은 우리 왕이여 돌아오소서, 하나님 우리 왕을 돌아오게 하소서, 우리 왕을 돌아오게 하소서. 만약 왕이 돌아오지 않으면 내 두 발을 절었던 이 발싸개를 내가 바꾸지 않겠습니다. 내 옷을 빨지 않고 살겠습니다. 수염도 깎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므비보셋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은총을 입은 자로서 그 은혜를 알았던 것이죠. 여기서 9장에서 이 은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은총을 베풀었더니 므비보셋의 그 열매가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암몬 왕에게 은총을 베풀었습니다. 은총을 베풀었는데 나중에 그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은총을 베푼 것이 바가지가 깨지고 여러분 모욕을 당하고 자기가 보낸 대신들은 볼기짝을 맞고 나중에는 수염을 반절 깎이고 이 볼기가 드러나고 그런 수치를 당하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사람이 수염을 깎아주려면 맞아 깎아주든지, 아니 반절만 깎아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창피를 주려고 하는 것이죠. 수치를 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수염을 반절만 깎아서 반절은 남겨놓고 반절을 깎고, 이것은 사람에게 수치, 모멸감을 주기 위한 아주 극단적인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의 볼기를 다 나오도록 여러분 옷을 찢어가지고 갈 때마다 볼기가 다 보이고 뒤에서 보면 볼기가 다 보이고, 여러분 그게 얼마나 사람에게 수치고 모멸감이겠습니까? 그런 수치를 해서 보내는 거예요. 나중에 다윗이 그걸 보고 화가 나죠. 어떻게 나는 너에게 은총을 베풀었는데 너는 왜 나에게 그렇게 수치를 돌려보내냐? 그 화가 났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도 원인이 뭔지를 잘 몰랐습니다. 그 다윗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몰랐죠. 여기서 원인을 보니까 모세 오경을 몰랐던 거예요. 이 다윗도 여러분 다윗이라는 사람이 왕이었지 않습니까? 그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법궤를 여러분 모시고 성전을 치려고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그렇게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때로는 저 블레셋의 전통처럼 법궤가 올 때 여러분 사람이 어깨로 매겨 와야 되는데 수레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좋아하겠지. 이거 산에 가서 새 수레 한 번도 여러분 말이 짐을 실어보지 않은 새 수레를 가지고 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 자기 생각이겠지. 내 생각이었지. 하나님이 기뻐할 거라고 생각한 것은 내 생각이었지. 그래서 다윗이 그 새 수레를 가지고 법궤를 그 수레에 얹었던 것 같이 오늘 똑같이 여러분 그 똑같은 죄를 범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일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방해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방해하셨구나. 그렇게 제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방해하셨구나. 암몬의 왕, 그 암몬의 왕이 죽었거든요. 그런데 그 살아생전 자기에게 굉장한 은혜를 베풀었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그한테 잘해주려고 하다가 이게 탈이 난 거거든요. 사단이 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비밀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잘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서 잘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서 잘해주는 것인데, 그 사람이 잘해주는 대로 알고 그 사람과 하나가 되어서 니냐 내냐 하고 뭐 말 섞고 또 행동 섞고 같이 어울리고 그러다가 결국 절단강산 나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잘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의 마음이 오도록 해서 우리에게 잘해주는 것이지 그 마음이 있어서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금은 보화를 가득 가져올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모든 저 장롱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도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허락하셔서 그들이 우리에게 마음이 오도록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니까 마음이 오는 것이지, 여러분 그들이 마음이 스스로는 절대 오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영은 이기적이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언제나 세상의 영은 자기 유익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탐욕적이고, 여러분 얼마나 자기의 정욕적인데요. 어떻게 세상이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낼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암몬이라고 하는 백성은 멸망의 대상이지 멸할 대상이지 우리의 교제를 나누고 은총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그럴 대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루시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루시퍼는 여러분 멸망의 대상이지 친구의 대상은 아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속에 뿌리 깊게, 그 뿌리 깊은 곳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배신하는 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얼마나 루시퍼에게 잘해줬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루시퍼는 여러분 그 위치를 떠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나중에는 자기의 그룹들을 끌고 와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지금까지 그러지 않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그 루시퍼를 무저갱 속에 넣으리라. 저 사단은 그 달래는 것이 아니고 그걸 뭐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무저갱 속에다 넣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무저갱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몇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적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여러분 선지자, 이 잘못된 선지자들, 잘못된 거짓 선지자들도 다 루시퍼도 들어가고 거짓 선지자도 들어가고 여러분 적그리스도 들어가고 그 무저갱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그 사람들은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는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 불못 둘째 사망이 있는 유황불로 들어가는 세력이 있습니다. 안 되는 거거든요. 그 왜 그런데 이 다윗이 그랬을까? 다윗이 그 사람들이 잘해준다고 나도 잘해줘야지 조문 행렬을 보내고 왜 그랬을까?
하나님께서 모세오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출애굽기 34장 15절에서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 친하지 않아요. 그 개꾼으로 지내지 마라. 그 어울리지 말라. 그 언젠가 친해지다 보면 사람 괜찮아. 그 사람은 예수만 안 믿어서 그렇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그 올무에 빠지기가 쉬우니까 그 조심하라. 그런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암몬에 대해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딱 지명해서 얘기해 놨습니다. 신명기 23장 3절에서 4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로다. 그러니까 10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이 사람들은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경계선을 쳐놨거든요. 그게 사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성경을 더 자세히 보니까 신명기 23장 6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신명기 23장 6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평생에 너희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아니 그들의 평안과 형통을 기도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영원히 기도하지도 말라. 구하지도 말라. 이것이 왜 그랬는지는 우리는 모르겠어요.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정한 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왜 그렇대? 이게 왜 그렇대? 그러면서 이유를 달고 아이고 성경도 틀린 적이 있나 봐. 아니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라며 왜 이렇게 말씀하시지? 왜 하나님은 그러셔? 그 자체는 이미 그 마음에 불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변명하고 이유를 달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하는 것이지, 정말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깨닫지 못했구나. 이 말씀을 깨달았으니 이제 이 말씀을 지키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구나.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니까 나는 믿고 따르는 것이지, 내가 그 이유를 다 알아야 되고 그 목적을 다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다 이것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 이유 설명을 다 들어야 우리가 따르는 거야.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가 안 될지라도, 우리가 설명이 안 될지라도, 우리가 도저히 그게 해석이 안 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믿는 자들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여러분 다 알고 믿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언제 다 해석이 되어서 우리가 믿었습니까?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 여부스 족속을 멸하고 저 블레셋 근거지를 뿌리를 뽑았던 사람입니다. 법궤를 사모해서 법궤가 들어오기를 소망하고 밤을 지새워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미션을 여러분 행하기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중보로 기도하고 그 므비보셋을 용서하고 다 큰 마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까맣게 간과했던 거예요. 이 말씀을 간과했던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것 때문에 잘못 가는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잘못 가진 않아요. 우리가 이것은 죄를 지어야 되겠구나, 이거 하나님한테 한번 대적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간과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잘못 가는 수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10장에 이 다윗의 이야기를 해놓은 이유가 뭘까? 왜 10장의 모든 것을 다 점령하고 싸움에서 승리한 그 다윗에게 왜 암몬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다윗이 창피당하고 수치당한 얘기를 왜 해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도 이 모세오경에는 분명히 말씀을 기록해 놓고 있었어요. 뭐라고 기록해 놓고 있었냐면, 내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구히 구하지 마라. 그 친밀하게 지내지 말고 그들과 짝하지 말고 그들은 멸망할 자니까 네가 서로 뭐 그 교제를 나눌 그런 대상은 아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간과한 것이죠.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김현희 집사님도 아까 말씀을 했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 김현희 집사님이 얼마나 성령 충만해서 신앙생활을 했겠냐고. 저 양반이 제가 보니까 굉장히 성품이 착하신 분입니다. 내가 보니까 천사 같아. 아니 진짜요. 진짜 성품이 천사 같아. 그 성품 씀씀이가 굉장히 천사 같은 분인데 얼마나 성령 충만 받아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겠냐고. 노력을 했겠냐고. 그런데 사람이 원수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원수 사랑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5장 44절에 말씀하셨어요. 너는 원수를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 말씀은 기록됐지만 우리 생각이 그러잖아요. 그건 성경에 기록된 거고 어떻게 사람이 다 원수를 사랑하고 살 수 있냐? 만약 그런 마음으로 스치고 지나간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스치고 지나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고 나의 삶은 또 내 삶대로 따로 있는 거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이 내 심령에 진짜 깨달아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달아지지 않으면 그냥 말씀으로 그치고 맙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 그냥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지. 그러면 예수님 하신 말씀 뭐 빈말이냐? 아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뭐 허기져서 한 말이냐고. 그냥 지나가다 오다가다 그냥 한 말이냐고. 아니지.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답이 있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넉넉히 세상을 이기고 말씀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10장에는 하닷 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9장에도 하닷 에셀이 나왔잖아요. 그 다윗에게 아니 여기 보면 그 8장 뭐 이쪽에도 하닷 에셀이 나옵니다. 8장에 보면 이 하닷 에셀이 아주 동원해가지고 연합군 만들어가지고 연합전선 펴서 들어오다가 그 다윗한테 아주 혼이 났습니다. 아주 혼이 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보니까 또 아니 암몬하고 전쟁하는데 또 하닷 에셀이 연합군을 전선하고 형성해가지고 또 오는 거야.
이게 근거지지요. 우리가 사탄과 전쟁을 이루면 사탄이 벌떼처럼 연합해서 우리에게 달려옵니다. 별의별 놈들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살 때 제일 먼저 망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망하는가 봤더니 첫째는 염려 근심하는 사람입니다. 제일 먼저 사단이 먼저, 여러분 제일 먼저 오는 게 염려입니다. 우리에게 염려 근심을 가지고 와요. 그 다음에 뭐가 오느냐면 두려움을 가지고 옵니다. 이게 양손에 손을 잡고 두려움, 그 다음에 또 한 손에는 불안, 초조, 그걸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싹 들어와서 우리 마음에 처음에는 염려, 사람이 근심하는 사람이 어디 있고 염려 없는 사람이 누가 있냐, 다 염려하고 근심하고 사는 것이지. 그런데 나중에 보면 그 염려가 커지면 뭐가 되느냐면 두려움이 돼요. 그리고 두려움이 나중에 성장하면 이게 불안, 초조가 되는 거예요. 사람이 가슴이 괜히 뛰고 불안하고 어디게 막 어떻게 마음에 종잡을 수가 없고 누구를 만나야 되고 막 입으로 떠들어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것도 그쳐서 이제는 나가 사람 만나는 것도 두려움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걸리기도 하고 불면증이 걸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증세가 나오는 것이죠. 마귀란 놈은 절대 혼자 오지 않아요. 처음에 아주 세밀하게 처음에 아주 작은 것으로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염려 근심이 오거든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리라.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찬양하라는 거예요. 염려가 되면 찬양을 하는 거예요. 제 목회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찬양이 두 곡이 있는데, 내가 그 염려하고 근심하고 막 할 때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찬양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막 찬양이 나도 모르게 막 내 안에서 찬양이 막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 찬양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내가 찬송이 얼마나 외우는 게 중요한 걸 알았어요. 그리고 막 찬송을 외우고 그 찬양을 부르고 그랬더니 얼마 가지 않아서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가고 두려움이 떠나가고 불안이 떠나가고 내 마음에서 기쁨과 비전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고. 할렐루야. 마귀란 놈이 하다데셀은 무슨 일만 생기면 오는 거예요. 막 연합전선을 펴서 근심도 와라, 걱정도 와라 그러면서 그 어머니 아버지는 그 애들한테 또 쥐어박으면서 너는 걱정이나 하면서 살아라 그러면서 막 너는 근심도 않냐 이놈아.
아니, 부모들이 왜 근심을 주냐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애들 공부 안 하면 너는 태평세월이다 이놈아, 너는 걱정도 없는 놈이다 그러면서 막 쥐어박고 그래요. 걔는 지금 이미 믿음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어느 날 시험 점수를 이상하게 받아와서 내가 걔를 탁 쳐다보니까 걔가 그럽니다. 아빠 기쁩니다. 그런데 내가 뭐라고 하냐고. 그래도 지가 기쁘다는데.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너는 성경대로 사는구나. 네가 내 믿음보다 더 크도다. 그런 점수 맞고 기뻐하다니. 야, 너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내가 그랬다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큰 신앙의 열매는 기쁨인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기쁨과 감사가 있으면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는 거예요. 어느 분이 교회 와서 그랬잖아요. 기도할 줄 모르니까 하나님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걸 2시간 하고 나가더래요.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분에게는 감사할 일이 주렁주렁 맺혀서 물어봤대잖아요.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해서 그렇게 좋은 일이 일어나냐고 그랬더니 나는 기도하는 게 없다고 교회 가면 그저 그저 감사합니다. 하나님하고 나하고 입장 좀 바꿔놓고 봤어요. 바꿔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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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놓고. 그래서 바꿔놓고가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하고 내 입장하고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 그렇게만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이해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 하다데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하게, 여기 이때도 안 죽습니다. 10장에도 이 하다데셀이 안 죽어요. 그리고 그 장수만 죽습니다. 장수. 그 사무엘하 10장 15절 16절 한번 읽어보죠. 사무엘하 10장 15절 16절 다 같이요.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다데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다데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리니라. 소박이 군사령관을 동원해 가지고 막 전쟁을 치르는데 18절, 10장 18절에 보니까 어떻게 됐는가 한번 읽어보십시다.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대와 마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군사령관을 죽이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하다데셀은 안 나갔어요. 끝까지 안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마귀가 나가는 것 같아도 그 마귀의 근거지가 끝나고 마귀의 본부가 파괴되고 그리고 마귀의 대장이 나가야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대충 건드려 놓으면요, 청소된 다음에 다른 놈은 더 들고 됩니다. 이게 우리가 어설프게 신앙생활하면 마귀가 떼를 지어서 우리에게 여러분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마귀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데 근거지를 저 다윗의 전략에 대해서 다 얘기했어요. 블레셋을 없애고, 그리고 그 근거지를 없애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도 안 죽고 나중에 이 군사력만 죽고 이놈은 안 죽어요. 그리고 또 도망가서 또 나옵니다. 나중에. 여러분, 이 다윗이 이 돌 5개를 들었는데 돌 5개를 딱 들었을 때 이유가 있었어요. 왜? 가드에서는 골리앗 외에 4명이 장수가 더 있었거든. 그러니까 골리앗과 같은 장수가 4명이 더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5명의 장수를 죽이려고 딱 돌 5개를 준 거예요. 그런데 딱 골리앗이 죽으니까 4명은 다 도망갔어요. 4놈은. 그런데 언제 죽어요? 21장에 죽어요. 사무엘하 21장에 보면 그 4명의 거인들이 가드 족속 거인들이 4명이 다윗의 손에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마지막 전쟁까지 완전히 뿌리를 뽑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이에요. 그걸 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비밀을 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10장에 또 다 끝났는데 이 암몬이라는 것이 나오고 그 암몬 사람들과 친교를 맺고 서로 사랑하고 은총을 베풀고 왜 그러다가 이 수치를 당하느냐? 우리가 세상과 짝하면 언젠가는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아무리 잘해주고 덕을 끼친해도 결국은 그 세력들이 우리에게 수치를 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분별하고, 어떻게 분별하느냐? 모세오경의 말씀으로 분별하고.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훈련받고 여러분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우리가 분별력을 갖고 알기 위함인 것입니다. 적을 알면 우리가 백전백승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18년도에 모두가 말씀으로 무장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근거지에서 악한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